그 사실은 그 간사한테 이 요구청이 들어왔을 때 단순히 법안 상정하는데 배석하기 위해서 정무위원회의 첫 국회 업무보고의 기관장이 빠진다는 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. 법사위의 부위원장이 배석하고 장관이 여기 나와 있어야 되는 거고, 그게 법사위의 관행이라고 그래서 제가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해당 상임위원회가 우선하는 거지 어떻게 법사위가 어, 기관장을 부르고 부위원장을 첫해 업무보고에 두도록 하는 관행은 저는 매우 잘못된 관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정을 하고 처리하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지금 양해를 한 건데 법사위 내부 사정으로 이렇게 지연되고 있다면 저는 부위원장이 내려와서 배석하고 위원장이 그 업무 보고를 이어갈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해주시는 게 저는 어 상임위원회 입장에서 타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어, 상황을 알아보게 하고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다음 그러면 우리 어, 새누리당의 김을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